네, 안녕하세요. 코인 날씨 읽어드린 여자 코인캐스터 신지아입니다. 자, 오늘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눌 코인 바로 엔소코인이고요. 그리고 현재 11월 6일 목요일 오후 8시 21분 막 지나가고 있는 그런 시점인데, 자, 일단 오늘이 우리 엔소코인 홀더분들에게 있어서 상당히 또 중요한 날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좀 늦은 시간대에 급하게 좀 방송을 부랴부랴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 엔소코인 이게 지금 계속해서 올라올 듯 하다가 눌리고 올라올 듯 하다가 눌리고, 그러니까 이번에도 다시 한번 이렇게 하락 구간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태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종목이 이 밑 구간에서 진짜 한번 올라갈 수는 있을 것인가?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1,800원 정도 깔짝하고 그냥 다시 한번 눌리진 않을까? 이런 불안감 느끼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겁니다. 또 이제 한편으로는 일단 들고 가기는 들고 가볼 건데 이걸 어디쯤에서 적절하게 매도를 하면 좋을지 이런 갈피가 좀 안 잡히시는 분들도 분명히 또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요 자리에서 이 엔소라는 종목을 포기를 하시게 된다. 자, 그러시면 제가 정말 장담하는데 진짜 열흘도 안 돼서, 그러니까 10일도 안 돼서 엄청나게 후회를 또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왜냐면 제가 이번에 또 새롭게 확보한 이 세력들의 추가 반등 스케줄에 따르면 대략적으로 다음 주 안쪽으로 해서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이런 장대 양봉이 하나 꽂혀주게 될 건데, 자, 이 꼬리 달린 장대 양봉이 바로 단기 폭등의 첫 번째 신호탄이 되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폭등의 신호탄, 그러니까 요거 자체는 사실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굿뉴스나 마찬가지기는 하지만 이게 지금 장기적인 투자를 목적으로 한 매집이 아니라 단기적인 퍼포먼스를 위한 매집이라는 거. 자, 요거만큼은 여러분들이 정말로 좀 조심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왜냐면 이 단기적인 퍼포먼스가 목적이다 라는 말이 뭐예요? 그러니까 이 세력들 입장에서도 요 엔소라는 종목을 좀 장기적인 우상향으로 길게 쭉 끌고 갈 생각까지는 전혀 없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다 보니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세력들 매매 일정도 모르시는 상태로 그냥 무지성으로 이 종목을 그냥 쭉 들고 가시게 된다라고 하면, 자, 이렇게 세력들의 탈출로 인해서 추세가 꺾여지는 부분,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쯤에서 더 갈 줄 알고 이런 고점에 추가 매수를 들어가시게 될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고점에 들어가시는 분들 장담하는데 무조건 나옵니다. 그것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시게 될 거예요. 근데 사실 타점을 이런 식으로 잡아버리면 이때 가서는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고 싶어도 쉽게 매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랑 그냥 똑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도 세력들한테 당해서 또 그저 물려만 있는 이 또 한 명의 피해자 역할에서 절대로 못 벗어나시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꼭 이 매매 일정 확인하셔서 이런 피해자가 아니라 이런 것들을 역이용하는 이런 승리자가 되는 그런 매매를 좀 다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제가 차트 한번 훑어본 뒤에 현재 이 소수만 알고 있는 세력 일정들 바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근데 이제 여기서 나는 차트고 이런 건 모르겠고 그냥 반등 타점만 좀 빠르게 알고 싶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요, 여기 영상 제목 밑에 있는 댓글창 한번 눌러보시면 제가 이렇게 매 영상마다 무료 정보 받기 링크를 고정 댓글로 좀 달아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하나하나 입력하실 필요 없이 바로 좀 문의하게 남기실 수 있도록 제가 연결시켜 둔 거니까 자, 요거 클릭하셔서 여기다가 엔소라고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누가 봐도 세력들이 아니고서는 들어올릴 수 없는 이런 자리에서는요. 자, 제가 항상 드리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앞으로의 이 세력 일정들, 그러니까 이런 스케줄들만 그때그때 참고를 하셔도 자, 뭐나 마찬가지다. 거의 답안지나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아는 그런 상태에서 마음 편하게 좀 종목을 가져가실 수가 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이번 주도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편안하게 이 돈 좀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최선을 다해서 서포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엔소코인 일단 차트 먼저 훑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할 건데, 근데 지금 자리에서 이 차트만 가지고 접근하는 거는 거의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들만 좀 빠르게 짚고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일단 지금 차트가 짧으니 좀 길게 보게 되면 일단 지금 5일선이 1610원, 그리고 10일선이 1647원 이 정도 부근에 자리하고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하락 추세 속에 단기 반등 구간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은 이 연속적으로 음봉이 좀 이어지면서 1500원대까지 밀렸지만 일단 볼린저 밴드 하단, 자, 여기에서 지금 찍고 돌려나가게 되면서 다시 한번 상단 복귀를 위해서 움직여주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사실 이 구간에서 가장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이 신규 상장 이후에 첫 반등 자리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 신규 상장 종목들은요, 첫 7일에서 10일 동안 거의 급락이 계속해서 이어지다가 이 구간 안에 한 번이라도 반등이 나온 경우에는 그 다음, 그러니까 큰 폭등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왜냐? 이 세력들의 심리적인 구조 때문인데 일단 초기 상장 단계에는 이 거래소 유동성 확보를 위해서 의도적으로 가격을 쭉 하고 눌러 놓습니다. 자, 그렇지만 바닥 부근에서 어느 정도 매도세가 들어오는지, 그러니까 얼마나 버티는지를 확인한 뒤에 이 바닥 매수가 끝나고 나면 이 세력들은 유동성 회수 단계, 즉 다시 한번 가격을 끌어올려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첫 반등이 포착된 이런 상황은 세력들이 이 시장 반응을 테스트하는 그런 구간일 수 있겠고, 여기가 또 거래량이 적지 않게 터졌어요. 자, 그러다 보니 이게 지금 성공적으로 안착만 해준다라고 한다면 그 뒤에는 대규모 유동성 유입이 들어올 수 있다. 즉 강력한 밑 구간에서의 상방 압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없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이 거래량이 좀 더 터졌으면 좋겠다 싶기는 하지만 일단 지금 요 구간 이때 이 장대 양봉을 이 비교적 적은 거래량으로 지금 다 뚫어 올렸어요. 그러니까 물량을 소화를 한 거죠. 이 윗구간에서 쏘아지는 매도 물량들을 여기에서 지금 소화를 시켰다라는 거고, 그만큼 조금 더 이 2,000원대 이상으로 올라갈 때는 비교적 적은 거래량으로도 쭉 밀어 올릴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리가 단순한 되돌림이 아니라 이 세력들이 시장 분위기를 테스트하고 있는 테스트 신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자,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께서 요 구간이 지금 20% 정도 가까운 구간이에요. 자, 요 자리인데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를 놓치셨다라고 해서 아, 이때라도 그냥 팔걸, 이렇게 올릴 때 팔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전혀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20% 정도는 다시 한번 나오는 건 진짜 일도 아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일단 1차적으로 물량을 한 차례 긁어준 만큼, 자, 여기 1,900원대까지는 물론이고 여기에서 지지받고 한 차례 더 이 위쪽으로 윗밴드 구간, 자, 2,300원 그리고 2,500원대 구간까지도 다시 한번 쭉 이렇게 밀어 올려줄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지금 같은 장에서 여러분들이 요런 구간들만, 그러니까 이런 반등 구간들만 정말 잘 드셔도 현재 물려있고 이런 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진짜 예를 들어서 이 고점 꼭대기에 뭐 한 4,080원에 들어가셨다. 자, 그런 경우에도 이 평단 희석, 그러니까 물타기나 마찬가지죠. 자, 플러스로 이 저점 매수만 잘 잡아가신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잡으신 분들도 진짜 10원 한 푼 손실 보지 않고 탈출을 하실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를 또 괜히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세력들의 3단계 구조, 자, 반등, 반등 테스트, 그 다음에 심리 회복, 그리고 폭등으로 이어지는 이 3단계 구조. 자, 이게 지금 이미 최종 가격, 그리고 매도 날짜, 고점 자리까지 전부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움직여줄 이 계획 자체가 마무리가 되어 있는 자리고, 요 내용은 제가 방송에서 전부까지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우리 구독자분들께만큼은 제가 매도 일정, 그리고 최종적인 고점 가격까지는 일부나마 그대로 좀 공개를 드리고 있고요. 종목명 엔소라고 요청 주시면 제가 요 일정, 가격, 수량 요거까지는 좀 정보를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100% 무료입니다. 제가 뭐 돈 한 푼 받는 거 전혀 없어요. 근데 또 제가 이런 얘기를 드리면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종종 계세요. 뭐 이렇게 무료로 좀 알려드리고 있다라고 해서 이런 내용들이 또 정말 별거 아닌 내용인 줄 아시는 분들 또 종종 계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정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런 내용들은요, 진짜 코인으로 밥 먹고 사는 사람 아닌 이상 절대로 알 수가 없는 그런 정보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장담하는데 일반 투자자분들 인맥으로는 다른 데 가서 절대로 구하지도 못하실 거예요. 그런 것들을 제가 좀 선의로서 나눠드리고 있다라는 거고, 근데 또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또 아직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 있어요. 자, 제가 요거 잠깐만 또 한번 보여드리자면, 제가 이게 올 11월 들어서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세력들끼리 주고받았는지까지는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만한 그런 세력들입니다. 자, 내용인 즉슨 현재 이 엔소의 특정 가격대 유동성 확보를 위한 비공식 협조 요청 내용이고, 지금 이 엔소 코인이 밑바닥에서 이 오더 북 깊이가 불안정하니 이 오더 북 자체를 좀 안정적으로 유지를 해달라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언제 얼마에 어떤 센스를 잡고 어디 가격까지 끌어올릴지, 그리고 어떤 타이밍에 빠져나올지까지 지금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데, 사실 이 코인 시장에 한해서는 이런 세력 스케줄들이야말로 정말로 ATM과 같은 그런 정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세력 스케줄들만 정확하게 알고 있다. 자, 그러면 그냥 은행 가서 돈 뽑아 가듯이 이 시장을 ATM 삼아서 돈 벌어 가시는 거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 말씀을 항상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저도 그냥 시원하게 여기 적힌 뭐 가격, 수량, 날짜 이런 것들 전부 언급을 드리고 싶지만 이게 지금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인 만큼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따로 요청 주신, 그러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엔소라고 요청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요거 내용 그대로 좀 전달을 드리도록 할 건데, 근데 이제 여기서 의심 많으신 분들, 진짜 뭐 이거저거 따지다가 남들 돈 벌어가는 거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두 눈 뜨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뒤늦게 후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자, 그런 분들도 이번에는 요청 남기셔서 요거 내용 확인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확인하는데 뭐 한 2분에서 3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내 돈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을 지키는 게 딱 이 한 끗 차이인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이런 거 일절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만 보답으로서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실 건데, 자, 문의하기 8129-9624, 자, 이쪽으로 엔소라고 이렇게 요청 주시면 현재 우리 엔소코인 관련해서 가장 필요하신 부분들 제가 그대로 전부 다 좀 투명하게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여기서는 뭐 마켓 메이커 스케줄, 뭐 세력 스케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단서 하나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필요한 게 바로 이런 미공개 정보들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최대한 많이 활용하셔서 다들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물려있는 건 한 번으로 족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찾아오는 구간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최대한 잘 대응하셔서 다들 수익으로 전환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다들 잘 대응하시는 그날까지 제가 또 물심양면으로 도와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여러분들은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화이팅 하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